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동암 안보살
네.
아주 유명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지금 앞에 저희 그 PD가 이번에 새로운 신입이거든요.
네. 예.
신입 PD인데 한 번도 점을 본 적이 없대요.
네.
그래서 좀 궁금하다 그러는데 한번 점을 직접 봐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그러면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음,
성함.
김동주요.
동.
주.
주요.
예.
몇 살이요?
90, 26살이요.
26살. 몇 월 며칠이요?
4월 19일이요. 양력 4월 19일.
19일.
예.
19일이고 그러면은 사는데
지금 간석동 살고 있어요. 인천시 계양구 남동구 간석동이에요.
간석동.
예.
본인이 오래 개띠라는 걸 알죠?
예.
오냐들다 구버셔들다 전지공군일올동랑들다 사파세계 남선보조해동조선 대한민국 기도왕의 두루 십상관에 들다 기도대사신여정이다 지정하고는 다 나라님 재정이 들다 골래전함들다 부군님 골래 운단년에 들다 개년에 들다 달에 월세건들다 내오냐 이월상달에 날에 들어 지금은 날인데 기도하고는 진이오고 준하동령은 들다 간석동에 들다 가중성시 김동준이 26살에 들다 궁은자손아니 깐나들다 내들어 선거주는 들다 진해원당에 들다 삼천법당 육천전한 시전한 들어 저서만연한 없는 성수님들 들다 전혀 없는 성수님들 붕 같은 신령님들 다 초로 같으신 신령님들 내 어머니 내 아버지들 아비 받으시고 들 나오냐 임동준이 26살이야. 불쌍하고 가련하고 가련하고 불쌍하구나. 내 원야들 다 먹을 것이 없어서 들 다 불쌍한 게 아니야.
예.
입을 것이 없어서 불쌍한 게 아니고 생각이 많고 걱정이 많고 이래야 될까 저래야 될까 생각이 많다.
예. 네.
무엇을 그렇게 지금 여기는 와서 이거는 하지만 괜히 혼자 울 때 많아놓고 눈물 흘릴 때 많아놓고 부모가 있어도 부모 자랑할 게 없고 형제가 있어도 형제 자랑할 게 없고 으냐 그런 형제가 분명한 너희 집에 고향 산천이 아래쪽이 누구야?
고향 아래쪽이요?
응. 부모 고향이 어디냐?
경상도요.
그게 아래쪽이다. 전라도 경상도 충청도는 아래쪽에 고향 산천이 오냐 분명하고 뚜렷한 형세이고 늘다. 너희가 오냐 내 부모 조상들 내로 내려올 때에 또 부모 존존도 고생 많았도다. 힘만 들어놓고 너희가 중에 빌고 빌었도 할머니가 있어야 되는 영재가 만나고 두려단데 내 혼자들 다 너희의 너의 사주팔자는 결혼도 늦게 해야 되는 사주팔자고 다 생각이 많고 걱정 많고 이래 될까 저래야 될까 이러는 마음이 어수선하다. 머리가 혼동스러운데 그러냐 안 그래?
그래요. 혼동스러워요.
응.
머리가 고민이 많아갖고.
고민이 많아.
예.
고민이 많고 혼동스러워. 그리고 왜 이렇게 우는 수준이 많을까?
많이 많이 울어서 그런가 봐요.
마음이 여려.
예.
마음이 여리고 마음이 착하고 어질고 착하다 그래서. 근데 여기 지금 들어오기는 잘 들어왔다. 근데 들어오기는 잘 들어왔는데 후 3년을 잘 견뎌야지 네가 여기에 오래 있지. 그러면 뭐 힘들다 그랬어.
네.
응.
예.
근데 중스텝으로 해서 올라간다 소리가 나오고 갔으니까 좀 올라간다 소리 하갔으니까 잘해라 그랬어.
예. 예.
찍는다고 그래서 다 잘 나오는 게 아니야.
예.
여기에 다 흐리게 나올 수도 있고 그게 진짜 귀신이 장난하듯이 탁 제대로 그냥 딱딱 벗겨서 그냥 이쁘게 그냥 예술처럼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그러는 거지.
아, 감사합니다. 예, 해주셔서.
인간하고 이별수 안 달았었나?
이별수요?
응. 여자친구라도 혹시
아, 아니요. 이별수.
없었어?
예.
여자친구가?
아니요, 여자친구는 지금 있습니다.
응, 조심해 근데.
예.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내년으로 티그락바락 하는 격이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으로 인해서
예. 예.
세 번째 만나는 연분이어야 돼. 지금 몇 번째야?
여자친구 세 번째입니다. 예.
그러면서 연분을 잘 이어가야 돼.
예.
근데 이 머리를 어디다 둬야 되나? 왜 이렇게 생각이 많나? 이 잔머리 조금 덜하고 이거에 핸드폰 이거 다 이거 많이 만져야 돼?
아니죠. 아니, 안 만져도 되죠.
응. 그러면 요거 좀 조금 덜하고 요런 걸로 PD로 가.
예.
그거 공부해야지. 틈 있으면 요거 하지 말고.
예.
응.
선생님, 그러면은 여기 신입 PD하고 저희 민속방송하고 잘 맞는 것 같으세요?
오기는 잘 왔다마는
예.
네 마음이 정해지게 다 있어.
예.
얼마 안 있다가 마음이 뜰 것 같아서 그게 문제라 이거지.
음.
그러니까 마음을 잘 정해야 돼.
예.
맞고 안 맞고가 문제가 아니라 와서 본인이 마음 정하기에 달려있는 거야.
그렇죠.
오기는 잘 왔어.
예.
이제 무속 쪽하고 잘 안 맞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네.
이제 일을 이 뭐 평상시나 일이나 리듬 같은 게.
네.
근데 이 친구는 좀 무속 쪽하고 잘 맞는 것 같으세요?
네. 맞죠? 그러니까 박수팔자라고 그랬죠? 근데 역마살이 들었어. 역마살이 들어서 진득하게 한 군데 못 있어. 왔다 갔다 해야 돼. 응. 왔다 갔다 해야 되고 그래야 돼. 근데 자꾸 늘 부러진 저기도 있고, 응, 늘어진 저기도 있고, 응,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해야지 많이.
예.
그러면 생기가 돋아. 왔다 갔다 하면 본인은 잘만 됐어.
자, 처음 점사 봤는데 어떠세요?
많이 놀란 것 같아요. <laughs> 많이 당황했어요. 많이 당황하고 너무 잘 맞추셔갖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